현장에는 이제 그 비자라든지 이런 게 자격도 안 되고 학생 비자 그러니까 그 지인들한테 소개받아서 그냥 뭐 동네에서 좀 괜찮은 식당, 예, 뜨라토리아 뭐 이런 데, 피체리아 이런 데서 이제 좀 했었, 했습니다. 네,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 아, 이게 푸아그라 간입니다. 아. 예. 영감은 그동안에 이제 경험해왔던 삶 전체에서 이렇게 좀 먹고 <clears throat> 또 손님들이 요구사항이라든지 뭐 이렇게 바라는 거에서 이제 얻습니다. 지중해식 새우 요리입니다. 지중해식 요리 붙으면 올리브오일, 허브를 주로 이렇게 사용했다고 보시면 돼요. 빨리 하고 와요. 엔지니어링이 그 강하고 일단 먹고 어, 음식으로 인해서 그 불편한 상황이 발생 안 하고 스트레스가 유발이 안 돼야 되는 겁니다. 예, 소량 섭취를 해야 되고요. 슈퍼푸드라고 그러는 거죠. 소위 말하는 무기질과 단백질과 비타민과 탄수화물, 지방을 필요한 양만큼 이렇게 공급을 해줄 수 있는 요리입니다. 자, 파스타 준비. 가자. 브리, 고르곤졸라, 페코리노 세 가지 치즈 섞은 겁니다. 한국은 돈을 아끼면 제일 먼저 아끼는 게 식비잖아요. 이제 가공식품 먹고 편의점 도시락 먹고 초점을 맞춘 게 백 퍼센트 성분을 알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케미컬 안 들어가는 거, 예, 그런 거를 이제 해, 해보고 싶었거든요. 그게 이제 반응이 좀 좋았던 모양입니다.
그냥 요리 이꼬르 어윤권? 예, 그냥 제 본질 자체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의외로 되게 비고, 비호감형이거든요. 좀 호감을 많이 못 갖는데 요리로는 소통이 되더라고요. 요리로는 그래도 호감을 갖는 사람 많고 막 이렇게 좀 친해지고 싶어하는 사람 많고, <laughs> 예, 그렇듯이 요리는 이제 저의 이제 그 자체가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한국에서도 밖에보다 더 잘할 수 있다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다 분석을 해봐도 아, 정말 세계적으로 앞선 식당이다. 객관적인 인정을 받는 그런 식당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